와이드하게 잡아드리되 야무지게 잡아드릴게요.
맞습니다. 와이드하게 여러분 정말 매끄럽게 보정하시면서 한 번, 두 번, 세 번 요렇게 앞에서 정말 볼륨을 싹 채워드리니까 오히려 날씬하면서 볼륨은 극대화되면서 여러분 라인 지켜드리면서 팬티가 압권입니다.
네. 음. 아, 팬티 압권이죠.
특허받은 팬티. 음.
이제는요, 나이 들면서 이런 거 진짜 못 입지 않으세요? 저도 못 입겠어요.
그쵸.
위에도 문제고 아래도 문제거든요.
음.
아래도 널찍하게 잡아주고 위에도 널찍하게 잡아줘서 이 군살들을 볼록하게 튕겨내는 게 아니라 다 담아드려요. 어떻게?
네.
완전 부드럽게.
음.
엉덩이에 닿는 면도 지금 완전 이제 가을 사양 맞이해서 모달로 들어가고요. 앞거는 자, 아랫배를 보셔야 돼요.
네.
특허받은 알레상스 오늘 팔만 원대로 보여드리는 시간입니다. 아랫배가 한 겹.
두 겹, 세 겹, 네 번이나 눌러줍니다.
기가 막히죠?
퍼펙트 타미, 거들 입지 마세요. 팬티 하나로 고가 이렇게 높고 임파선 편안하게 여기까지 내려오니까 스커트 입을 때 하나만으로도 너무너무 촉감 좋습니다.
네. 네.
소재 또한 알레상스는 뭐 아끼지 않았잖아요.
음.
피부에 닿는 그 예민한 부분까지도 다 생각을 했던 그 패턴까지 다 기억하시고 우리 모델분을 모셨는데 알레상스 특허받은 보정 란제리를 입기 전과 후는 완전히 다릅니다. 니트 입어야 되는 계절이에요. 우리 군살 여기저기 덕지 막 붙었는데 갑자기 여러분 몸매 라인 바꿀 수는 없잖아요. 속옷만 바꿔도 이렇게 다릅니다.
와, 진짜.
울퉁불퉁 비피점 떨어졌죠. 막 쿡쿡 찢어졌던 와이어 없죠. 거기에다가 팬티가 고가 여기까지 올라오니까 출렁거렸던 내 뱃살이 매끈 매끈 매끈. 거기에다가 팬티 자국 없이 지어주면서 여기가 아까 보셨죠. 세 번이나 눌러주면서 매끈하게 정리되고 흔들림 없이 요런데 러브 핸들 정리하는 게 되게 어려웠잖아요. 팬티 하나로. 매일 입는 브라 팬티 하나로 이렇게 매끈매끈. 우리 저지 원피스 하나 입고요. 모임 나가야 되고 결혼식 가셔야 되는데 정말 갑갑한 이런 뭐 코르셋이나 니퍼 입지 않고요. 브라 팬티만으로 이렇게 정리가 확실합니다.
그러니까요. 다른 거 입지 않았어요. 오로지 브라와 팬티만 입었을 뿐인데 라인이 정리가 되고요.
음.
더 중요한 건 갑갑하고 불편하고 읍조이게 정리를 해주는 게 아니라 내 마음을 어쩜 이렇게 잘 알지? 내가 가슴에 여기 등에 살찐 거 어떻게 알았지? 내 왼쪽 가슴, 오른쪽 가슴이 짝짝인 거 어떻게 알았지? 알렉상스는요, 내가 어디 가서 말하지 못하는 그, 그 고민들을 채워주면서 근데 보정이 되는 거예요.
네. 음.
그러니까 특허증을 들이밀고 그러니까 확실한 보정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죠. 자, 오늘 삼십팔 퍼센트의 혜택을 보여드리는 시간 팔만 원대입니다. 디자인 짚어드려요. 자, 알렉상스를 무조건 입어보시면 여기 꼭 만져보세요.
시원하죠.
여기 아무것도 짓누르는 거 없고 갑갑한 거 없고요. 안쪽으로 부드럽게 모달 소재, 아래쪽에 팬티 마찬가지예요. 지금 엉덩이 닿는 부분 모달로 들어가면서 심지어 아래쪽에 민감한 부분에는 오가닉 사양으로 들어갑니다.
오가닉. 와.
첫 번째 세트 들어가고요. 자, 지금 보여드리는 거는 가을 버전이에요. 깨끗하게 해서 군더더기 없는 깨끗한 라인 보고 계시죠? 화이트입니다. 정말 부드러운 이 몰드 자체도 말랑말랑말랑, 안쪽에 모달 사양과 엉덩이의 모달 사양, 그리고 이 팬티의 모든 부드러움이 더해지면서 오늘 팔만 원대는요.
음.
지금까지 알레상스 저희가 홈앤쇼핑 런칭 이래로 이 패키지 이전에 팔만 원대로 공개를 해본 역사는 단 한 번도 없어요.
네. 없어요.